좀 더 일찍 일어날걸.
아니에요. 이제는 여러분의 샤워기가 더 똑똑해질 차례입니다.
샤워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 샤워기와 세척 타올이 합쳐진 곰두리 샤워기 솔샤워 헤드를 써보세요. 곰두리 하이텍에서 만든 솔샤워 헤드는 샤워기와 세척 타올이 합쳐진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요. 브러쉬를 이용하여 몸에 묻는 이물질을 신속하고 깨끗하게 세척할 수 있습니다. 샤워기는 온오프 스위치 구조로 되어 있어 번거로움을 줄였고요. 삼 단 헤드판으로 구성되어 있어 부드럽고 강력한 물줄기, 수압 상승은 기본입니다. 타사 제품과 비교해도 확실한 차이가 나죠. 즉, 솔샤워 헤드 하나로 샤워를 깔끔하고 빠르게 할 수 있다는 사실.
아, 곰돌이 샤워기 대단하다. <laughs>
<laughs>
아, 근데 이거 쓰다 보면 솔이 다 닳아서 없어지는 거 아니야?
Don't worry! 이 샤워기는 미국 듀폰사에서 수입한 고급 솔로서 은나노 향균 처리가 되어 있고 인체에 무해해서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
곰돌이 샤워기 되게 똑똑하게 만들어졌네? 근데 나 머리 감을 때 머리가 막 헝클어져서 잘 감기가 힘들어. 빗 달린 샤워기도 있으면 좋은데.
그래서 만들어진 곰두리 샤워기 빗샤워 헤드. 빗샤워 헤드는 샤워기와 빗이 결합된 형태로 만들어졌습니다. 빗을 이용하여 머리카락이 엉키지 않게 빗으며 머리를 감을 수 있고요. 은나노 향균 소재가 함유된 빗샤워 헤드를 이용하여 두피 마사지도 할 수 있습니다.
아, 시원하다. 이거 진짜 좋다.
그렇죠? 곰두리 하이텍에서 만든 솔 샤워 헤드와 빗샤워 헤드로 빠르고 깔끔하게 씻어볼까요?